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붉은 말띠 해입니다. 하늘의 천간인 병은 양의 에너지를, 땅의 지지인 오는 말띠를 가리키므로 오행 중 불호의 기운이 매우 강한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전반적으로 열정과 추진력이 극대화되어 변화를 추구하고 적극적으로 움직일 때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해입니다. 말이라는 동물 자체가 속도와 힘, 자유를 상징하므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새로운 도전과 활발한 활동이 행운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다만 조심해야 할 점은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왕성하면 성급함과 갈등, 충돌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한편 이천이십육 년은 삼재 중 두 번째 해인 눌삼재에 해당하여 토끼띠, 양띠, 돼지띠가 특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눌삼재는 삼재 기간 중에서도 가장 고난과 장애가 많이 나타나는 단계로서 이들 띠는 계획이나 목표가 예상대로 풀리지 않을 수 있으니 각별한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따라서 해당 띠생들은 재정관리와 건강, 대인관계에서 무리하지 말고 안정적인 선택과 대비에 중점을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호랑이띠, 개띠, 말띠는 올해의 기운과 삼합관계를 이루는 대박띠에 속하므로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새로운 기회를 잡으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동양 명리학적으로 보면 말띠 해에는 몇몇 띠가 특별히 태세와 충돌하는 영향도 있습니다. 쥐띠는 말띠와 정충을 이루는 자오충 관계로 십이 띠 중 운세 변화가 가장 크다고 전해지며 소띠는 말띠와 원진에 해당하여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피해나 배신을 조심해야 합니다. 토끼띠는 말띠의 파에 해당돼 인간관계의 균열을 경계해야 하고 말띠 자신도 자신의 해년을 맞아 형작용으로 인한 내부 갈등과 변화가 불가피한 한 해입니다. 이처럼 각 띠마다 고유한 운세 흐름이 있으니 천간지지의 원리와 오행의 상생상극 관계를 참고하여 월별로 신중하게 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래에서는 십이 띠별로 이천이십육 년 전반기, 하반기 운세와 조심해야 할 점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남녀 구분 없이 모든 해당 띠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소띠분들 전반기 운세와 조언. 토 기운의 소띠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강렬한 화 에너지와 만나 화생토, 즉 불이 흙을 만들어주는 상생 관계를 형성합니다. 그 영향으로 전반기에는 그동안 꾸준히 준비해온 일들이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안정적인 성장세가 기대됩니다. 특히 이월과 사월에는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에서 유리한 성과를 얻고 오월에는 승진운이나 사업 확장의 기회가 찾아오는 등 실질적인 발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소띠 특유의 성실함과 꾸준함이 빛을 발하는 시기이므로 지나치게 조급해하기보다 계획에 따라 차근차근 성취를 쌓아가는 전략이 좋습니다. 운이 트이는 흐름 속에서 큰 변화를 시도하기에 앞서 기반을 다지는 데 집중하고 지원해주는 주변 귀인들의 조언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전반기 성공의 열쇠입니다. 전반기 조심할 점. 화 기운이 토를 북돋운다고는 하나 병오년 말띠해에 숨겨진 충돌 요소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달리는 말에 급한 기운이 소띠에게 과도한 변화를 요구할 때도 있어 무리한 일정 추진이나 과로를 경계해야 합니다. 건강면에서는 화기가 왕성해짐에 따라 위장 등 소화기 계통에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전반기에 규칙적인 식사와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재운이 상승세라 해도 과욕을 부리면 금물이므로 투자나 재테크에서도 지나치게 공격적인 전략보다는 소띠의 신중함을 살려 안정적인 이익을 추구해야 합니다. 또한 소띠와 말띠는 명리학적으로 육해의 관계가 있어 작은 오해나 불화가 생길 소지가 있으므로 직장 및 가족 관계에서 불필요한 고집이나 완고함을 누그러뜨리고 원만한 조율에 힘쓰는 것이 좋습니다. 후반기 운세와 조언. 하반기에 접어들면 소띠의 재물운이 크게 상승 곡선을 그립니다. 특히 칠, 팔월 여름철에 왕성한 화 기운이 소띠에게 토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하여 추진 중인 일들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확대될 수 있습니다. 구월과 십일월은 재테크에 있어 황금기로 꼽히는 달로 투자나 부동산 거래에서 좋은 기회를 포착하여 장기적인 자산 증식의 기반을 마련하기에 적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인맥에서도 귀인의 도움이 들어와 중요한 일을 성사시키거나 새로운 후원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반기에는 전반기의 성과를 기반으로 영역을 확장하고 풍요를 누릴 수 있는 만큼 적극성을 가지고 움직이되 지나친 욕심보다는 안정적 성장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또한 가정운도 좋아져 주변의 신뢰와 지원이 두터워지니 성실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한 관계 맺음을 이어가며 업무와 생활 모두에 조화로운 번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후반기 조심할 점. 재물운이 좋아지는 만큼 재정관리에 소홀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금 흐름이 좋아진다고 방심하여 무리하게 투자폭을 넓히거나 새로운 사업에 한꺼번에 뛰어드는 것은 위험할 수 있으므로 철저한 검토와 전문가 의견을 참조해 움직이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구월과 십일월의 투자 호기에도 기본을 지키는 투자가 중요하며 과욕은 금물이라는 원칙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재물이 오갈 일이 많아지므로 금전거래나 보증 등의 문제에 휘말리지 않도록 선을 분명히 그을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적으로 하반기에는 큰 문제는 없으나 연말로 갈수록 피로 누적에 따른 소화불량이나 위염 등이 생길 수 있어 연초부터 이어진 업무 성과에 대한 욕심으로 건강을 희생하지 않도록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만약 전반기에 좋았던 흐름에 안주하여 나태해지면 쌓아온 성과에 금이 갈 수 있으니 끝까지 겸손한 자세로 해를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새해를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